네.
왜냐면 선글라스 썼을 때는 내가 메이크업을 하지 않아도 이 선글라스가 다 가려주거든요.
네. 어.
그리고 뭐 눈에 이런 잔주름 이런 거 보이지도 않고.
어. 맞아. 네, 안녕하세요. 메아리 누나들 몽스타입니다. 자, 요즘에 여행 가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텐데 여행 가서 정말 예쁘게 사진 찍고는 싶지만 찍기가 너무 어려울 때 많잖아요. 그래서 오늘 여행 사진 정말 잘 찍는 연예인이죠. 우리 김나영님의 사진과 코디를 좀 분석해보면서 어떻게 하면 예쁘게 사진을 찍을 수 있는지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코디 제안과 코디 또 분석을 위해서 김여정 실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연아 실장입니다.
오늘 또 예쁘게 또 머리를 자르셨는데, 예.
반갑습니다. 머리 잘랐죠? 이뻐요? 괜찮나요?
<laughs> 자, 오늘은 김나영 씨의 패션을 좀 봐야 되는데, 저는 김나영 씨 보면서 항상 왜 이렇게 저렇게 옷을 잘 입지?
<laughs> 그러니까 맞죠.
네. 그래서 오늘은 김나영 씨의 코디도 좀 뺏어가면서 사진도 어떻게 하면 잘 찍을 수 있는지 그런 꿀팁도 한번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진은 제가 눈에 딱 보이기에는 시원하게 그냥 화이트빛으로 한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화이트 색상을 입으시면은 반사판 효과가 있거든요. 사진 찍을 때 흰색 입으면 이게 반사되면서 내 얼굴이 뽀샤시해 보이지 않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내 주름살도 잘 안 보이고 나만 딱 포인트로 보이는 효과가 있어서 저는 all white 의상 입는 게 너무 좋은 생각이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또 그것도 말씀드리고 싶은 게 사실 말해도 되나?
뭔데?
알죠?
궁금해.
홈쇼핑에서도 방송할 때 앉아서 할 때 밑에도 조명 다 있는 거 알죠?
맞아요.
네.
진짜.
사방이 다 해서
그래, 맞아. 그러니까 팡 하면서 내 얼굴이 샤랄라 보이잖아.
하는 거야.
맞아.
그럼 그런 효과를 좀 주는 것 같고, 그리고 시원해 보이면서, 네.
맞아, 맞아, 맞아. 네, 맞아. 시원해 보이는 게 이게 린넨 소재를 셔츠를 입으신 것 같거든요.
네.
거기에다 화이트 팬츠, 진을 입으셨는데 뭐 어두운 색을 입어야겠다, 프린팅 있는 거 입어야겠다, 그런 생각도 좋긴 좋지만 여행 가니까 한 벌 정도는 all white로 깔끔하게 한번 입어보시는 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러면 첫 번째 코디의 포인트를 좀 정리해 주시죠.
포인트는 all white 셔츠에 all white 팬츠, 화이트로 입으실 수 있는 의상을 준비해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행 가실 때.
그럼 화이트 셔츠를 입으면서 얻을 수 있는 건 우리가 반사판 효과라고 해서 얼굴이 좀 더 뽀해 보이면서 사진을 찍어도 환하게 나오고 주름도 살짝 없어 보이는 효과까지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없어 보이는.
자, 그러면 두 번째 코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두 번째 코디를 좀 보면은 화사한 느낌이 좀 많이 들기도 하면서 컬러감이 좀 많이 돋보여요.
맞아, 맞아. 맞아요. 색감 자체가 핑크나 뭐 비비드 계열 톤이 너무 많아가지고 화사해 보이고 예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좋은 게 우리가 여행을 갔을 때 건물 앞에서 찍진 않잖아요, 사진을.
그치, 맞아.
<laughs> 그렇죠?
자연 속에 하나 되면서 내가 보이는 그런 사진을 많이 찍긴 하죠.
네. 네. 그럴 때일수록 저는 비비드한 컬러가 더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레드나 핑크나 그린 뭐 이런 색상을 가져가셔가지고 입으시면은 자연에서 나만 쏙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요.
지금 이 사진 보더라도 김나영 님이 뒤에 풀이 있고 꽃이 있는데 그 사이에 내가 있으니까 꽃 같잖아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꽃 같아.
또 옆에 이렇게 하늘이 보이는 사진에 하늘색 컬러 옷을 입고 찍으니까 확실히 또 시원하고 예뻐.
맞아, 맞아, 맞아. 그치. 시원해 보이고 색깔 자체가 또 대비되는 컬러가 있으니까 나만 딱 보이는 느낌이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저는 비비드한 거 너무 좋고 선명한 거 좋고 컬러감도 너무너무 좋은데 촌스러울 때도 있잖아. 뭔가 살짝 잘못해서 촌스러울 경우도 있잖아.
아, 그럴 수 있죠.
예.
그럴 수 있죠. 비비드 계열이 쉽지 않아요. 배경 자체에 이상 빨간색인데 빨간색 입어봐.
예.
물아일체야.
<laughs>
<laughs> 그러니까 좀 촌스럽지 않게 보여줄 수 있는 코디를 좀 이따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다면 우리가 두 번째 이 코디의 포인트는 비비드하거나 아니면 컬러감이 좀 다채로운 컬러를. 근데 그렇다고 다채롭다고 해서 빨주노초파가 다 들어간 게 아니라, 그렇죠?
그치. 그치. 무지개는 아니야. 맞아.
One tone, 하나의 톤으로 해야 되죠?
그렇죠. 아주 포인트 되는 컬러 톤으로 예쁘게 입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서 좀 더 젊어 보이는 느낌!
젊은 느낌. 그치. 포인트야. 젊어 보이는 느낌.
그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코디 여기까지고요. 세 번째 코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 코디를 봤는데요. 이건 그냥 눈에 너무 확 튀어가지고는 모자 엄청 띄고 하의가 되게 눈에 튀는 컬러인 것 같아요.
하이. 그래요. 맞아요. 저도 그렇게 보여요. 지금 컬러 포인트와 모자 함께. 너무 시원해 보이지 않아요?
맞아요.
배경 자체에서도 이제 모자가 또 잘 보이니까는 인물 자체도 살고, 여행 갔을 때 솔직히 모자 하나 들고 가면 너무 좋거든요.
네. 맞아, 맞아.
여행하고 나면은 다음날 너무 피곤하거든.
그쵸.
근데 머리까지 신경 쓸 겨를이 없어. 근데 이 내 떡진 머리를 보여주고 싶진 않고, 이럴 때 제일 필요한 거 모자.
그쵸. 모자.
근데 모자를 그냥 캡모자 쓸 수 없잖아.
그쵸. 그쵸, 그쵸.
그럴 때는 이런 라탄 모자 같은 거 하나 들고 가셔가지고 이렇게 썼을 때는 얼굴도 작아 보이고 비율적으로도 모자가 크니까 시원하고 그늘도 생기고, 그러니까 얼굴도 타지도 않고 너무 좋지 않아요?
네. 맞네. 그리고 사진 찍으니까 내가 더 집중돼 보이는 느낌도 있어요.
그쵸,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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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쵸? 예. 그리고 저 이거 갑자기 생각이 든 건데 이런 라탄 모자 같은 거 있잖아요. 헬렌 카민스킨 되게 추천해요.
근데 너무 비싸.
아, 그래? 근데 홈쇼핑에 요즘 싸게 파는 경우 있어서 내가 이 정도 내가 부담할 수 있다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
<laughs> 괜찮은 것 같긴 하죠. 근데 뭐 굳이 비싼 모자가 아니더라도 자라나 아니면은 쇼핑몰 가보시면은 이런 라탄 모자 되게 많이 팔거든요.
네.
여름 시즌 되면은.
네.
그럴 때 예쁜 모자 하나 구입하셔가지고 여행 가실 때 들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전에 우리가 상의에 좀 많이 집중을 했었잖아요. 근데 이번 또 하의가 좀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서.
맞아요. 그쵸. 하의 포인트가 있어요. 왜냐면 색깔 자체가 위에는 화이트랑 아이보리 톤이 있는데 밑에 스커트 같은 경우 빨간색으로 포인트 줬단 말이죠. 굳이 빨간 톤이 아니더라도 색깔 있는 스커트를 입고 시원하게 보이는 것도 좋은 코디법 같아요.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코디의 포인트는 모자 같은 경우는 얼굴 더 작아 보이는 효과도 있을 수 있고 사진 좀 더 꽉 차 보일 수 있는 효과가 있다까지를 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네.
자, 그러면 세 번째 코디는 여기까지고요. 네 번째 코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자, 네 번째 코디는 두 가지 또 눈에 보이네요. 선글라스랑 상의.
오!
이게 똑같은 쌩얼이 있어요.
어?
그날에 따라서 선글라스를 쓰고 싶은 기분과 모자를 써서 가리고 싶은 느낌이 또 다르잖아요.
맞아. 그치, 다르죠.
네.
왜냐면은 선글라스 썼을 때는 내가 메이크업을 하지 않아도 이 선글라스가 다 가려주거든요.
네.
그리고 뭐 눈에 이런 잔주름? 이런 거 보이지도 않고.
맞아.
또 멋스럽기도 해요. 내 얼굴 자신이 없을 때 이 선글라스 하나 쓸 때 그 자신감?
맞아.
나도 모르게 생긴다. 이렇게 어깨가 막 올라가고.
그래서 저는 선글라스도 쓰면 좋은 게 우리가 사진 찍었을 때 눈이 예쁘게 안 나온 경우 진짜 많아요.
맞아. 그 눈 이렇게 뜨는 거 너무 많잖아요.
네. 눈을 반만 뜬다거나 아니면은 너무 웃어서 눈이 안 보이거나.
맞아, 맞아, 맞아요.
근데 그 모든 것들을 가려주잖아.
그쵸. 근데 내 얼굴은 너무 예쁘게 멋스럽게 나오잖아요.
맞아. 그래서 여행 갈 땐 선글라스 무조건 필수.
저도 무조건 필수예요.
그리고 상의 같은 경우는 뭔가 스트라이프로 넘치네.
컬러가 막 엄청 많죠. 이게 색깔이 많은데 기본 반바지나 청바지에다가 그냥 기본 PK 셔츠 이런 거 입어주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선글라스 써주는 거.
네.
그게 예쁠 것 같아요. 여행 갔을 때.
맞아요. 그럼 마지막 네 번째 코디의 포인트는 선글라스를 한번 착용해보자.
그쵸.
주름과 눈을 좀 가리면서 예쁘게 사진이 나올 수 있다는 점. 그다음에 좀 더 포인트 되는 상의 티셔츠를 통해서 발랄함 정도를 좀 살려볼 수 있다라는 것들을 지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랄함? 발랄함 너무 좋다. 그래요.
그래서 그럼 네 가지의 저희 코디를 분석해봤는데 다시 한번 포인트를 하나씩 좀 짚어가면서 정리해드릴게요. 첫 번째 사진 같은 경우는 화이트 컬러 의상으로 내 반사판 역할을 해보자. 그리고 두 번째는 좀 더 비비드한 상의 컬러를 입으면서 화사하게 나를 좀 더 젊어 보이게 해보자. 세 번째는 모자를 한번 사용해보자. 그리고 하의에 포인트를 줘보자. 네 번째는 선글라스와 조금 더 패턴 있는 티셔츠를 한번 입어보자 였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간단하게 말은 하지만 쉽진 않잖아요.
그쵸. 여행 코디가 쉽지 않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이제 김나영님 따라잡기를 제대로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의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딱 아까 보았던 것처럼 화이트 컬러 예쁘게 또 나왔네요.
맞죠?
네.
화이트 색상의 셔츠에다가 와이드 팬츠, all white look을 했는데 린넨 셔츠도 좋지만은 살짝 시스루한 셔츠를 준비해봤어요. 여름에 더우니까 가볍게 들고 다니기도 괜찮은 스타일의 흰색 셔츠에 좀 하늘하늘거리는 찰랑찰랑거리는 이런 소재로 그냥 와이드 팬츠를 준비해봤어요.
네.
린넨 바지 입으셔도 되는데 린넨 바지 또 입다 보면은 주름이 생기잖아요.
네. 뭔지 알아요.
그게 또 보기 싫을 수도 있어요.
네.
흰색 진이나 아니면 이런 와이드, 그리고 하늘하늘거리는 이런 슬랙스가 좋을 것 같아요.
또 반사판 역할 쫙 해줄 수 있을 것 같아.
그쵸. 화이트니까, all white니까 그냥 빛이 나, 내 얼굴에 그냥.
네. 네. 근데 또 뭔가 내가 좀 심심한 것 같다 했을 때 목걸이 하나.
네, 여름에. 그쵸. 여름에 포인트 진주. 굳이 비싼 진주가 아니더라도 그냥 액세서리 진주를 하나 포인트 딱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 요즘에 못난이들도 정말 많잖아요. 저렴하게.
맞아요. 그런 거 많이 하시니까는 그렇게 가볍게 하시고, 요런 스타일은 자라나 아니면 마시모 듀티, 코스 뭐 이런 데 가셔가지고 편하게 구매하셔도 돼요.
네. 패턴이라던가 라인감이라던가 이런 게 크게 신경 쓰이는 옷은 아니기 때문에 누님들이 그냥 백화점이든 어디 가시더라도 이런 시스루 있네?
맞아요. 맞아요.
그럼 사시면 되는 거고, 이런 화이트 바지가 있네? 사시면 돼요.
맞아요.
네, 맞아요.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스타일입니다.
네, 첫 번째 코디도 이렇게 따라잡기를 해봤는데 너무 쉽지 않아요? 솔직히 말해서 그냥 집에 있는 나시 하나 입으면 되고, 집에 있는 셔츠 하나 입으면 되고, 집에 있는 화이트 바지 입으면 된다는 점 더 어려울 거 없습니다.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쉽게 가면서 예쁘게 반사판 역할까지 해줄 수 있는 첫 번째 코디를 만나봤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코디로 넘어가 보시죠.
보시죠.
네, 두 번째 코디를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두 번째 코디의 포인트가 뭐였죠? 비비드한 컬러의 상의를 한번 입어보자 였는데 핑크색.
컬러 포인트. 그쵸. 핑크 포인트에다가 김나영 씨랑 똑같이 도트 스커트를 제가 준비를 했어요.
네. 이 핑크 셔츠는 어디서 사요? 궁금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저도 지금 핑크 셔츠를 입었던 것처럼 핑크 셔츠는 정말 많아요.
맞아요.
네.
많습니다. 이 제품은 자라 제품이거든요.
네.
마시모두티, 코스, SPA 브랜드 가면 다 있고요.
맞아요.
기본적으로 꼭 핑크가 아니더라도 레드톤이나 그린톤 아니면 옐로우톤 포인트 있는 칼라 있잖아요. 자기한테 잘 어울리는 칼라를 선택하셔가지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렇게 입으시면 되는데, 아까 전에 우리가 촌스럽지 않게 입는 포인트를 한번 찾아야 되는데, 저는 이런 포인트 컬러에 제일 잘 맞출 수 있는 건 한 가지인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흰색 바지, 흰색 치마.
화이트 팬츠. 맞아요. 포인트 자체가 위에가 포인트가 있으니까 밑에는 이제 약간 묻히게 그냥 블랙톤이나 아니면 화이트톤, 청바지나 아니면 슬랙스.
네. 청바지가 사실 연청, 진청 많잖아 사실.
맞아요. 청바지도 컬러톤이 너무 여러 가지니까 어렵긴 해요.
맞아. 네.
여기에 연청을 입어야 될지 찐청을 입어야 될지 잘 모르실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기본적인 중청 색깔이면 딱 다 잘 어울리실 거예요. 거기에다가 위에 포인트 되는 컬러톤으로 해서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모르겠다? 그냥 흰 색깔 입으세요.
맞아. 흰색 제일 좋아.
그냥 진짜 1번 그냥 모르겠다? 흰색.
흰색 아니면 검정색.
네.
그렇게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자, 두 번째 코디 여기까지고요. 세 번째 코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코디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말씀드렸던 이 포인트 모자가 있어요. 근데 모자를 쓰니까 확실히 휴양지 느낌도 나고요.
맞아요.
확실히 예쁜 느낌 나요.
맞아요.
네.
유명 휴양지 갔을 때 쓸 법한 그런 스타일로 모자랑 스커트 같은 걸로 이제 포인트 줘봤어요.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라탄 모자. 여행 갈 때 많이 쓰시기도 하고, 그리고 헤어스타일이 망가졌을 때 썼을 때 내가 멋스럽게 이제 이용할 수 있는 코디 아이템이니까 쓰기 좋을 것 같아요. 네.
왜냐면 햇빛 가리기 너무 좋고요. 얼굴도 작아 보일 수 있는 효과가 있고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이건 어디서 사냐 했을 때,
맞아요. 쇼핑몰이나 자라, 그리고 코스도 많아요. 이제는 액세서리 코너 가시면 라탄 모자는 여름 시즌마다 항상 나와요. 거기에서 써보시고 내 얼굴에 잘 어울리는 걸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상의가 우리 누님들이 보기에 어머 얘는 내 팔뚝살을 다 보여줘야 되니?
그치. 나 이렇게 못 입는다? 이러면은 이렇게 그냥 걸쳐가지고 시스루 스타일로 입으셔도 됩니다.
네. 팔뚝살도 가리고 모자도 딱 하니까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혹시나, 근데 저는 빨간 치마가 너무 부담돼요.
그쵸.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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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럼 어떡해요?
맞아요. 레드 스커트가 아니더라도 색감 있는 스타일의 스커트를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청바지도 괜찮고 아니면 청스커트도 괜찮고 아니면 패턴 있는 스커트 그런 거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세 번째 코디의 포인트는 모자였고요. 네 번째 코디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자, 네 번째 코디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코디의 포인트는 제가 그냥 접니다.
아니 잠깐만. <laughs> 왜 선글라스 끼고 있는 거야?
접니다.
어디를 보고 있는 거야 지금? <laughs> 지금 보고 있는 거야?
어디 보고 올게요?
어디를 보고 있어? 날 보고 있는 거야?
여기요.
아.
<laughs> 자, 이런 장점이 있다는 거예요.
맞아요.
사진 찍을 때 봐봐. 근데 눈은 안 웃어. 하나, 둘, 셋.
<laughs> 뜨고 있는 거죠.
예.
뜨고 있어요. 어디를 보고 있는 거야?
이렇게.
<laughs> 알 수 없어.
<laughs> 이게 너무 좋은 거야.
<laughs> 지금 뭐 제가 포인트로 일단 선글라스 같은 경우에 튀는 컬러로 제가 준비를 하긴 했는데 뭉타처럼 약간 검정색 선글라스를 끼고 사진을 찍으시면 내 얼굴에 주름살이나 그리고 내 표정에 관해서 관리를 하지 않아도 예쁘게 나올 수 있으니까 사진 찍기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옷은 이거랑 똑같은 게 없어요.
똑같은 뭐 니트에 스트라이프가 있지 않아도 그냥 기본 가지고 계시는 PKT.
그냥 PKT 이렇게 입어도 되는 거고, 그냥 집에 있는 거 어떤 거든 다 좋다는 말을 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치. 맞아. 맞아요.
예. 그리고 또 나왔죠. 기본템이죠.
기본템 화이트, 흰색 반바지 가지고 계시는 거 있으면은 거기에다 입고 자기 얼굴 라인에 잘 맞는 선글라스 하나만 있어도 그냥 사진 찍었을 때 멋스러울 것 같아요.
흰색 바지. 맞아요. 아, 그리고 저 잠깐만요. 이거 잠깐만요. 잠깐만요.
뭐 하시는 거예요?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laughs> 저기요.
제가 이거 하고 싶은 게 뭐냐면 사진 찍을 때 꿀팁 좀 알려드리려고.
<laughs> 네. 좋아요.
김나영님의 사진을 다 보면요, 사진 찍을 때 이 발이 앞을 향해야 돼. 그래야 다리가 길어 보여. 자, 보세요.
맞아.
하나, 둘, 셋 이거랑 이렇게 하는 거랑 느낌 다르죠?
달라.
확실히.
사진 찍을 때 팔 부분도 이런 식으로 길게 주는 게 길어 보여요.
뻗더라도 이렇게 뻗으면 안 돼요. 이렇게 뻗어야 길어 보여요.
그쵸?
알겠죠? 그런 포인트까지 드리면서 꼭 우리 누님들 여행사진 찍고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 꼭 바꾸실 수 있도록. 자, 근데 제일 중요한 게 선글라스는 어디서 샀냐고 했을 때
선글라스 같은 경우는 자기 얼굴에 맞는 스타일이 있다 보니까는 기본 이제 안경점 가셔가지고 선글라스 제 얼굴에 맞는 거 구매하셔도 되시고요.
요즘에 여름 때는 항상 백화점 1층 가면은 선글라스 파는 그 거기서 다 써보시고 어떤 선글라스는 좋으니까 누님들의 얼굴형에 맞는 거는 거기 매대에 있는 우리 또 전문분들이 잘 알려주시기도 하고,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거니까 선글라스 어디서 사요 한다면 그냥 저는 안경점에 가든 백화점 1층에 가든 어떤 거든 좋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또 잘 예쁘게 잘 봐주시니까.
그러면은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네 가지의 코디를 또 만나봤어요.
맞아요.
뭐 하나 따로 살 필요가 없이 집에 있는 것들을 좀 활용할 수 있다는 거.
맞아요.
네.
기본적으로 집에 있는 아이템, 뭐 PKT나 아니면은 반바지, 그리고 슬랙스, 그다음에 셔츠, 뭐 이런 기본적인 아이템을 잘 코디하셔가지고 이번 여름 나셨으면 좋겠고요. 모자나 뭐 이런 거 나한테 없다 하는 것만 구매하셔서 사진 예쁘게 찍으셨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네, 그렇다면은 김나영 씨가 어떻게 코디를 했고 어떻게 입으면 사진이 예쁘게 나올지까지 좀 보여드렸는데요. 우리 누님들도 오늘 이런 꿀팁들 받아가면서 사진 예쁘게 찍어보시고 그다음에 카카오톡 프로필도 좀 바꿔볼 수 있는 시간, 네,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프사 바꾸는 시간 너무 좋다. 네.
우리 여러분들도 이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